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천이십육 년도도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네. 네.
사실 이번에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 쪽박이 날 수 있는 띠나 나이,
네. 이 새해부터 욕 처먹을 일이잖아.
또 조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니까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음, 내가 볼 때는 용띠, 뱀띠, 닭띠 요 세 개 띠가 보여요.
예.
그 중에서도 용띠가 첫 번째 나온 거면 용띠들이 가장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거야.
음.
용띠들 같은 경우에는 기운 자체가 꺾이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에는 내가 하는 데 있어서 일을 진행을 하거나 뭔가를 할 때 자꾸 걸림돌이 생긴다는 소리가 나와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용띠들이 조금 삶이 내년에는 좀 힘이 들 거야. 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하시고, 용띠 중에서도 갑진생들, 육십사 년생 용띠들이 내년에는 조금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네, 네.
오십에 들어서는 용띠들,
칠십육 년생.
네, 칠십육 년생. 칠십육 년생 용띠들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 두 개 띠들이 조금 내년에는 좀 힘이 들다는 소리가 나와.
네.
그러니까 그거 좀 참고해서 가셨으면 좋겠고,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삶 자체가 좀 고단하실 거예요. 아까 용띠처럼 뱀띠들도 내년에는 그닥 좋을 운기가 없거든. 그러니까 뱀띠는 몇 년생이다가 아니라 내년 한 해에는 이직을 하시거나 무언가 사업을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미뤄야 돼요. 밀어놓고 다시 생각을 해야 되고, 그러니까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괜히 말도 안 되게 내가 나가서 사업하면 대박 날 거야. 아니야, 쪽박차. 그러니까 그건 좀 조심하시고, 그 다음에 이직을 하셔도 그 자리에 가서 내가 조금은 힘이 든다는 소리가 나와. 내 자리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셔서 이직을 하시는데도 조금 밀어놓고, 진짜 이직을 해야 되겠다는 하반기 가서 거의 내년 끄트머리 가서 움직일 생각을 하셔야 됐으면 좋겠어. 그리고 닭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내 몸의 기운이 좀 축이 난다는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니까 내 몸에 칼 댈 일이 있거나 그럴 일이 있으니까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거야. 닭띠들은. 그 정도로 나와요. 네.
운세나 좀 점을 보러 왔을 때 아, 이 사람 곧 안 좋아지겠다, 혹은 안 좋은 일들이 좀 찾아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보여지거나 그런 것들이 있나요?
네. 네. 그거는 솔직히 겉모습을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뭐 얼굴이 낯빛이 흑빛으로 변한다든가 어떤 풍기는 기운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저희가 느끼실 때. 근데 일반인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지. 근데 안 좋아지려고 하면은 첫째 낯빛이 안 좋거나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어. 왜? 그 사람들이 힘이 들어질 그 기운이 있으니까. 근데 실질적으로 안 좋아지실 분들을 보면은 사주를 좀 이렇게 풀어봤을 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포인트가 맥이 잡히는 게 있어요. 왜냐면은 이 집안에 상문이 들라고 해서 이분이 기운이 꺾인다든가, 아니면 이분 같은 경우에 몸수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내 기운 자체가 안 좋아서 꺾이는 분이 있고, 그러니까 안 좋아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첫 번째 생각을 할 게 내 몸이 좀 힘든다든가 얼굴 낯빛이 변한다든가 그럴 때는 한 번쯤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.
이 하반기부터 안 좋은 일들이 미리 찾아오는 경우도 있어요.
네. 내년에?
네, 내년에 안 좋을 사람들한테.
그러니까 원래는 기본적으로 동지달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동짓날 보면은 팥죽을 먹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, 자시라고 하는 게 빠르게 보면 열 시 삼십 분부터고 기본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가 자시라고 그러잖아요. 그럼 솔직히 그게 하루의 시작이야. 그래서 동지 때 우리가 팥죽을 먹는, 동짓날 팥죽을 먹는 이유가 일 년 한 해 안 아프게 해주고 좋게 해달라고 하는 거잖아.
네.
막아달라고. 그것처럼 동지달에 들었으면서 음력 십일월이면 거의 십이월 달쯤 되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시작은 되지. 그래서 운의 교체 시기. 그러니까 뭐 새해가 됐다 그래서 일월 일일 날 딱 내 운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수학적으로 따지면 교집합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럼 그 교집합 그 가운데 요 부분 있잖아. 교차되는 그 시기가 접어들기 때문에 어, 미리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듯이 내 몸의 기운이 좀 꺾인다든가 뭔가가 힘이 든다. 그럴 때는 그 시기가 접어드는 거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일 자체가 시작이 될 때 내 주변이 자꾸 시끄러워진다.
사람들이요?
예, 안 좋아, 내가 기운이 안 좋거나 그럴 때 자꾸 주변에서 내가 입설을 타든가 구설을 타든가 시끄러워져.
음.
그러니까 그럴 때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죠.
이런 사람들은 좀 해결 방법이 있어요?
어, 상담을 받으세요. 첫째는 상담을 받아야지.
아, 그쵸.
내 기운이 어떤지.
그쵸.
그리고 상담을 받고 안 좋다고 해서 구슬하라 뭐 해라 그거보다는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이유가 있으니까 그거만 뽑아내버리면 돼요. 그러니까 그거는 상담 받아보고 그 다음에 뭐 솔루션이 제공이 되면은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.
음. 음, 원인부터 찾는 게 맞는 거네요.
그렇죠. 내가 이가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계속 니는 어깨가 안 좋아 그러면 짜증나잖아. 그 약을 했을 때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원인을 먼저 찾아내고 그 안 좋은 거는 미리 비방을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는 거야. 피해서.
감사합니다.
네.